삶이 좀 이렇게 힘있게 합시다. 우리 아침에 저, 저와 여러분의 삶이 우리 옆에 지체에게 한번 선포하겠습니다. 평안할지어다. 평안할지어다. 우리 한밭제일교회가 우리 한밭제일교회가 대전 땅이 다른 지역에서 바라보는 메르스의 중심인 대전 땅이 우리 조국교회와 대한민국이 세계 선교와 세계교회가 할렐루야. 제가 다른 지역에 있는 목사님들 놀러 간다 그러면 자꾸 오지 마라 그럽니다. 자꾸 오지 마라 그래요. 메르스의 중심 대전에서 메르스 몰고 온다고 자꾸 오지 말라는데 이럴 때일수록 우리 대전이 더 건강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예, 옆에 지체에게 한번 감사하겠습니다. 메르스와 관계없는 걸 감사합니다. 성의 있게 좀 합시다. 성의 있게 좀. 메르스와 관계없는 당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 함께 하나님 말씀 선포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율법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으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로마서 팔 장 말씀까지는 이제 어떤 신앙의 실질적인 이론에 해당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나타난 하나님의 그 권능과 능력이 어떤 우리 삶에 어떤 원리로 어떤 질서를 갖추고 있는지, 내가 믿든 안 믿든 예수를 말미암아 내가 누리게 된 은혜가 무엇인지를 로마서 일 장에서 팔 장까지 설명하고, 그리고 구 장에서부터 십육 장까지는 이제 실제적인 적용편에서 로마서 말씀이 진행됩니다. 그래서 어, 지금 기도 중입니다만 로마서 팔 장까지 묵상을 하고 갈라디아서 말씀 묵상할까 지금 어, 기도를 구하고 은혜를 구하고 있습니다. 참 아이러니하게도 많은 신학자들이나 목회자들도 이 로마서 일 장에서 팔 장까지 보통 강의를 하고 구 장에서 십육 장은 이렇게 성도들에게 그냥 외워라, 적용해라 이렇게 <laughs> 던져놓는 그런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저도 전철을 따라가야 될지 아니면 새로운 길을 걸어가야 될지 이렇게 고민 중에 있으나 저라고 뾰족한 뭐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 은혜를 구하고 있습니다. 말씀 좀 더 묵상해 본 다음에 결정할 것이지만 어쨌든 일 장에서 팔 장까지는 이 영적인 질서와 원리 부분에 굉장히 깊음을 더해줍니다. 그래서 그 어떤 우리가 그 원리를 모르면 마치 헤매는 듯한 그런, 그런 어떤 말씀이 로마서 일 장에서 팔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제 말씀을 이제 자꾸 제가 이제 정리를 복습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 첫 번째는 여러분을 믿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laughs> 두 번째는 이제 이 말씀 자체가 쭉쭉쭉 이어져 오다 보니까 그 말씀이 분명한 앞에 내용을 이어서 갈 수밖에 없죠. 성령께서 기록해 놓을 때 그렇게 기록해 놓으셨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 말씀을 좀 나누기 전에 이제 여러분에게 조금 어떤 이 우리 교회 공동체가 처한 상황에 대해서 조금 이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이거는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모든 교회가 가지는 공통적인 숙제입니다. 그게 뭐냐면, 앞에서 이제 강해식 설교를 해 나가다 보면, 강해식 설교는 뭐죠? Chapter by chapter, 한 장, 첫 번째 장, 두 번째 장, 이렇게 순서대로, 왜 성령께서 그렇게 묶어 놓으셨으니까 순서대로 이렇게 설교를 해 나가는데, 이 성도들은 이렇게 두 가지 문제가 있죠. 첫 번째는 처음부터 그게 드러나가는데 이제 사람의 지적 수준과 이해도에 따라서 중간중간 빼먹기도 하고 이해도가 결여되면서 같은 메시지를 나눴음에도 불구하고 그 메시지를 대하는 성도들이 그 메시지 정도를 또 다르게 나타낸다는 거죠. 아니, 이 말을 하는데도 이렇게 정도의 차이가 좀 느껴지는 이런. 그래서 이제 말씀을 전했지만 어떤 성도는 그 말씀을 이렇게 받아들고 어떤 성도는 저렇게 받아들이는 그런 어떤 우리 인간적인 약점으로 인한 말씀을 전달되는 상황이 어떤 제한점에 걸리게 되는 거죠. 또 하나는 뭐냐면 말씀 분명히 이렇게 쭉 살펴봤기 때문에 오늘 이 부분에서는 이렇게 말씀이 나가야 되는데 어제 안 왔던 지체들이 유독 눈에 띈다든지 이러면 또 전하는 자가 그거에 따라서 말씀을 반복하거나 또 이렇게 바꿔 얘기하다 보니까 말씀이 진척이 진도가 느려지게 되는 이런 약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참 강해 설교 말씀을 말씀대로 그냥 받아들이기 위해서 순서대로 진행해 가는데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늘 제목만 뽑아서 이렇게 설교하는, 또 그것도 제목만 뽑아서 설교를 할 수 있지만은 그 제목 설교의 또 단점이 뭐냐면 이 지속적인 성장을 줄 수가 없다는 겁니다. 마치 이 골프에 보면 원포인트 레슨이라 그래서 꾸준하게 단계별로 연습하는 게 있지만 또 그 안에 또 비어있는 부분을 하나씩 가르쳐주면 그때그때 도움은 얻지만 그러나 그 원포인트 레슨이 끝내는 지속적인 연습을 할 수 있는 도움이 되는 것이지 그거 자체만으로는 이 골프가 되지 않습니다. 밥이라는 게 지속적으로 먹어야 되는 거지 먹고 싶으면 골라 먹으면 편식이 되는 것처럼 이, 이 말씀도 동일하죠. 그러니 여러분 이 말씀의 자리가 있다면 이 공동체가 얼마나 덤벼들고 같은 자리에 같이 서 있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항상 무엇을 중요하게 얘기하냐면 모이기를 즐겨하라고 얘기합니다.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자들의 습관 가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모이기를 즐겨요. 그래서 이 새벽에 달려나와 모이는 것이 꾸준하게 이 숫자가 점점 점 안정적으로 꾸준하게 되어가면 우리가 나중에 이 새벽에 받을 말씀의 정도가 정도가 달라지게 됩니다. 지금 제가 말하는 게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그 깊이를 향하여 우리 같이 헌신해 줘야 됩니다. 그 말씀의 깊이를 향해서 같이 헌신해 줘야. 말씀을 전하는 저 역시도 그 일을 왜 헌신해야 되고 자리를 지켜주며 함께 모이기를 즐겨하는 여러분 역시도 그 책임을 통감해 줘야 합니다. 내가 지금 이 자리를 지키는 것은 우리가 받을 더 깊이 있는 더 놀라운 그 영적 원리의 세계로 들어가기 위한 공동체적 헌신입니다. 공동체적 헌신입니다. 그래서 이 새벽에 나오는 지체들, 이 아침에 나오는 지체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옆에 지체 한번 독려하겠습니다. 네가 있어야 내가 산다. 시작. 우리 좌우로 한 번 더 독려하겠습니다. 시작. 동호야, 형준아, 시키면 좀 해라. 다시 하겠습니다. 시작. 네가 있어야 내가 산다. 오늘 지혜도 퇴원해서 나왔네. 태어나자마자 반주를 했네. 아유, 참 아무튼 감사합니다.
우리는 일단 로마서 오 장 육 장을 지나오면서 우리가 누구의 종이었는가를 분명히 살펴봤습니다. 우리는 원래 누구의 종이었습니까? 죄에게 종이었습니다. 죄의 종이었습니다. 그래서 죄에게 우리는 어떻게, 어떻게 당했죠? 이끌렸다라고 성경이 말합니다. 이끌렸다고. 이끌렸다고 성경이 말합니다. 그래서 죄, 죄가 나를 이끄는 대로 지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를 이길 수가, 죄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것 자체가 뭐죠? 하나의 뭐라 그랬습니까? 법이, 법입니다. 마치 내가 대한민국을 이기려고 하면 대한민국이 나를 감옥에 집어넣어 버리는 것과 마찬가지죠. 내가 이 나라의 법을 이길 수가, 내가 신호등이 빨간불일 때 신호등 빨간불인 걸 이기려고 지나가면 어떻게 됩니까? 죽죠. 법이니까. 그 법을 어기는 순간, 내가 법을 이기려고 하는 순간 그 법의 지배가 더 강화되는 것이죠. 그래서 법을 내가 이길 수가 없죠. 그래서 그 법에 이끌려 살았던 겁니다. 그러나 이제 이것이 법이 틀린 줄 알았어요. 이게 틀린 줄 알았어요, 몰랐어요, 이제. 내가 그동안 죄와 사망의 법 아래 갇혀 있는 줄도 모르고 살다가 어느 날 예수를 말미암아 구원받고 보니까 죄와 사망의 법 아래 갇혀 있는 것도 깨닫게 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어떤, 어떤 힘이 생기게 되냐면 자기 힘이라는 것으로 이 법을 이기려고 하는데 이 법을 이길 수가 없죠. 끝내는 자기 힘을 쓰려는 이 자체가 하나의 또 법이 돼서 나를 지배해버립니다. 그래서 결국 자기 힘에 또 이끌리는 삶을 살게 되죠. 죄의 법 아래에서 종노릇한 것도 억울한데 이제는 죄의 법이 틀린 줄 알아서 죄의 법 자체를 이기려고 하는 자기 힘이 들어가는 순간 결국 그 자기 힘의 아래에서 지배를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자기 힘은 죄의 법을 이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죄의 법, 그럼 결국 이 자기 힘도 결국 어느 법 아래에서 사로잡히는 겁니까? 죄의 법 아래에서 헤매는 겁니다. 보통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면 공부를 잘하는 사람들은 적습니다. 그래서 앞에 의대생 두 사람만 적고 있고 나머지 분들은 저와 얼굴을 마주보고 <laughs> 있습니다. 묵상 노트를 그렇게 사라고 하고 하면 좀 사서 적어주지. 참 목사가 이렇게 부탁하는데. 그리고 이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뭘 겪냐면 또 결국 패배와 뭘 겪죠? 좌절감을 겪습니다. 만약에 패배와 좌절감을 겪지 않으면 적절하게 뭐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적절하게 타협하는 일이 일어나죠. 이 타협한다는 말은 뭡니까? 내가 지킬 수 있는 것과 지키지 못하는 것을 딱 구분지어서 지키는 것만 합니다. 그게 바로 우리는 이걸 가리켜서 율법주의라 그럽니다.
율법주의. 내가 뭔가 지킬 수 있고 따를 수 있는 것만 딱 정해놓고 따릅니다. 그래놓고 만족합니다. 난 하나님을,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 어차피 못 지키는 건 안 되는 거고 내가 지킬 수 있는 건 지켜야지. 한편으로 생각하면 그거라도 해야지라고 따져 묻는다면 참 옳은 말인 것 같지만 이것만큼 은혜를 가로막는 일이 없다라는 것이 지금 로마서 오 장, 육 장, 칠 장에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당시 예수님을 죽였던 유대인들에게 바울이 경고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그 성령에 붙들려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걸어가는 궁극적인 그 은혜의 삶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힘이라는 것이 들어가서 결국 자기 힘으로 말미암아 패배감과 좌절감을 맛보고 하나님 앞에 도로 무릎을 꿇어야 될 자리에서 적절하게 지킬 수 있는 것과 지키지 못하는 걸 나누고 지킬 수 있는 쪽으로 자기 삶을 몰아가는, 지킬 수 있는 쪽으로 자기 삶을 몰아가는, 그리고 그것이 어느 정도 내가 지켰으니까, 물론 못, 지, 못 지킨 것도 있지만 내가 어느 정도 지켰으니까, 안식일을 지켰고 월삭을 지켰고 금식을 지켰고 각종 절기를 내가 할 수 있는 부분 했으니까, 안 되는 건 어쩔 수 없지만 내가 할 수 있는 건 했으니까 그 할 수 있는 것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지켜지는 건 착각하는 것이죠. 그리고 메마름과 식상함과 갈급함을 그대로 내버려둬 버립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도 그럴 수 있어요. 내가 주일 예배 드렸으니까, 아침 예배 나왔으니까. 여러분, 이거, 이 예를, 이런 예배 자체가 하나의 결과입니까? 아니면 조건입니까? 어? 여러분 뭡니까? 내가 이걸 통한 하나님의 은혜를 보겠다는 조건입니까? 아니면 이것 자체가 은혜입니까? 이거 자체가 은혜죠. 그래서 우리는 뭘 지켰다 안 지켰다로 우리 신앙을 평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너무 좋아서, 그분과의 관계가 깊어서, 그분 사랑하니까, 그리고 내 삶을 그분께 내어드릴 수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시간을 구별해서 예배의 자리와 기도의 자리와 금식의 자리와 각종 사역의 자리와 헌신의 자리를 더 덤벼들고 더 사모하고 더 하나님께 내어드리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그 자리에 나오면서도 이것 자체가 하나의 은혜를 보고자 하는 조건이 아닙니다. 이것 자체가 나에게는 기쁨이고 즐거움이고 내가 이 정도까지 올 줄 몰랐는데 하나님 나를 이 정도까지 인도해 주셨다는 우리의 감사가 되는 것이죠. 그러나 그 패배와 좌절감을 도리어 자기가 뭔가 타협하는 것으로 끌고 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만하면 족하다 여기면서 그냥 하나님과의 관계를 빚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패배로 만약에 내가 좌절감으로 맛본다면 결국 우리는 무엇을 구하게 됩니까? 누구를 붙들게 될까? 이제는 예수라는 새로운 법, 법을 붙들게 됩니다. 하나님, 나는 이런 인간입니다. 내 힘으로는, 제 힘으로는 하나님을 결코 인정할 수가, 누릴 수도 없습니다. 예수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지금 제가 이런 그림을 그린 이유가 뭐냐면 우리 신앙의 이런 이 형태의 단계들이 종종 나타났었고 나타나고 있고 나타날 수 있습니다. 과거에 그랬고 지금이 그럴 수 있고 미래에도 또 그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라는 존재가 한번 배웠다고 분명히 깨달았다고 그걸 평생 붙들고 누리는 존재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예수를 붙들고 예수로 인해 살 때 그때 그때 우리한테 나타나는 것은 이제는 자기 힘이 아닌 누가 나타나십니까? 성령이 우리를 어떻게 하신다고요? 성령이 우리는 이끌리게 됩니다. 성령이 우리는 이끌리게 되죠. 그런데 이 성령이 이끌려가는 순간에 또 우리 힘은, 나의 자기 힘은 발동이 될까요? 안 될까요? 발동이 또 될 수 있습니다. 자, 옛날에 죄라는 것을 죄의 지배에 알았을, 죄의 지배에 있었을 때 그 예수로 말미암아 벗어났는데 그 죄가 틀렸다는 걸 알고 자기 힘이 발동되는데 이번에는 성령에 이끌리는데 또, 또 다른 방식의 자기 힘이 발동을 합니다. 또 다른 방식의 자기 힘이 발동합니다. 이번엔 뭘까요? 예? 이번엔 또 뭘까요? 뭐 따져 묻자면 수도 없이 많을 수 있겠지만 이번엔 또 뭐냐면 자기 방식을 고집하고 자기 경험을 고집하고 지식을 고집하고 심지어 타이밍, 하나님의 일하시는 그 시간까지도 내 머릿속에서 판단합니다. 오늘 이것이 가장 큰 걸림돌이죠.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게 성령을 따라 순종하며 성령을 따라 걸어간다는 것은 내가, 내가, 내가 가진 모든 것들이 필요 있다 없다. 필요 있다 없다. 여러분, 어제까지도 성령의 은혜를 누렸다 할지라도, 어제까지도 성령의 방식대로 은혜를 누렸다 할지라도, 어제까지도 성령의 지혜로 뭔가 맛을 봤다 할지라도 성령께서는 그 어제의 지혜와 어제의 방식 오늘 또 사용할지 안 할지 우리는 모릅니다. 모릅니다. 아, 모른다니까요. 제가 확신하건대 어제와 동일한 방법을 오늘 쓰시지 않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왜냐하면 은혜라는 특성 때문이고 믿음이라는 세계, 믿음의 세계라는 그 원리 때문입니다. 믿음의 세계라는 게 뭡니까? 보입니까? 보이지 않습니까? 보이지 않는 말은 어제까지 성령이 나를 인도하셨던 그 방식이 오늘 은혜의 길을 걸어가는 방식이 아니라는 걸 증명하는 거죠. 왜요? 나로 하여금 좀 더 깨어있게 만들고자 한다면, 나로 하여금 좀 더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만들고자 한다면, 나로 하여금 전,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만든다 한다면 어제 방식이 오늘 소통할까요? 안 할까요? 할까요? 안 할까요?
그래서 자매들 가끔씩 보면 어제까지 그렇게 깨어있다가 오늘 안 깨어있다가 이상한 놈 만나고 그런 경우가 있어요. 있다. 그래서 제가 종종 쓰는 죽 써서 누구 준다? 조심해요. 굉장히 조심해요. 그래서 항상 깨어있어요. 쉬지 말고 기도해요. 범사에 그냥 내가 되겠지라고 내버려두면 안 됩니다. 철저하게 나를 깨워서 하나님 앞을 자꾸. 왜냐하면 죄라는 것이 틀렸을 때 자기 힘이 들어가는 순간 율법주의로 빠질 수 있듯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걸어간다 하면서 이제 또 자기 힘이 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꾸 자기 방식, 자기 시간대, 자기가 원하는 과정에서 자기가 원하는 결과를 향해서 성령 하나님의 은혜를 구한다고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신앙생활이 또 오리무중에 또 빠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자기 힘이 들어가면 또 뭘 경험합니까? 죄로 말미암아 자기 힘이 들어갔을 때 패배와 좌절을 경험했듯 성령으로 이끌리는 순간 자기 힘이 들어가면 또 뭐가, 뭐가, 뭐가 또 경험됩니까? 패배와 좌절. 또 경험하게 됩니다. 또 이 순간에도 타협이 일어날 수 있겠죠. 그러나 타협이 아니라면 오늘 또 우리는 또 누구를 또 붙들게 됩니까? 예수님을 또 붙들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예수 그리스도는 단순히 날 위해 죽고 부활하신 그때 그분의 은혜로만 계시지 않습니다. 예수는 시작점이고 나의 삶의 모든 순간에 없어서는 안 되는 은혜이시면서 나의 구원의 그 종착점에 하나님 만나는 그 순간에 유일한 고백이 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삶에 분명한 분명한 그 은혜를 구해야 되는데 그 은혜가 뭐냐면 자꾸만 내가 틀린 걸 알았고 잘못된 걸 알았고 그리고 성령을 쫓아가야 되는 것을 알면서 어느 순간 성령 하나님의 받을 그 은혜를 내 머릿속에서 걸러냅니다. 내 경험과 내 지식과 맞춰보고 내 이해에 맞춰보고 내가 따라갈 수 있는 부분과 맞춰보고 내가 원하는 만큼만, 내가 가고 싶은 만큼만, 내가 하고 싶은 만큼만, 내가 될 때에만 자꾸만 성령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되죠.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 절, 이십이 절 말씀 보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예루살렘에 가면 핍박이 있다, 환난이 있다, 세 번의 예언을 들었어요. 굳이 예언이 아니더라도 자기가 원래 유태인이었고 바리새인이었으니까 그 예루살렘에 가면 그 유태인들과 바리새인들이 기다리고 있을 거 아닙니까? 아직도 예수를 믿는 자들 죽이는 자기의 그런 같은 부류들이 아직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자기가 거기서 그들로 치면 배반과 반역자로 지금 살아가고 있는데 성령께서 자꾸만 그 예루살렘으로 가자 하십니다. 예루살렘 가자 하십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 예루살렘을 가자는 성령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가 성령에 매여, 매여. 그, 그, 사도 바울의 머리는 이해가 될까요, 안 될까요?
될까요, 안 될까요? 관건이 뭡니까? 내가 이해 안 되는 일이 성령께서 오늘 나에게 원하는 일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가 시키는 일이 마음에 안 들어도 해야 될 때가 있어요. 약간의 적용이 사이비 쪽으로 가고 있는 것 같지만 어쨌든 어쨌든 왜 이거 왜 해야 돼요? 이렇게 묻는 순간 나는 이미 이 자기 힘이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약간의 그런 약간의 그런 신천지 분위기가 좀 납니다만 어쨌든 목사도 생각해보세요. 개인의 영달과 이익을 위해서 여러분한테 이걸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주로 내가 언제 내 개인적인 부탁하더나? 좀 했네. 생각이 갑자기 나네. 있을 수 있죠. 그런데 <laughs> 설교가 결론이 안 날 것 같습니다. 갑자기. 여러분, 그 물론 농담입니다만은 성령에 이끌린다는 것 자체가 오늘 우리에게는 없던 길을 걸어가는 새로운 은혜의 시작점입니다. 없던 길을, 안 가본 길을, 내가 모르는 길을 걸어가는 새로운 은혜의 시작점입니다. 그렇다면 그 은혜의 시작점을 걸어가는 길에서 또 내 힘이, 자기 힘이 또 들어갈 수 있어요. 그 자기 힘이 뭐냐? 자기가 원하는 시간에, 자기가 원하는 방법으로, 자기가 원하는 결과를 향해서 성령을 몰아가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순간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그 순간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죠. 왜? 하나님 입장에서 할 말이 있어요, 없어요? 말을 하면 틀렸다고 말하는데 그 틀린 줄 알까요, 모를까요? 그러므로 늘 깨어있어요. 늘 지속적으로 삶을 깨우려고 하고 하나님께 자꾸 내어드려야 합니다. 그 순간에 그 하나님이 나에게 그 깨어있음을 통한, 그래서 그 교제가 활발하게 일어나고 관계가 뜨거워질 때에 그 순간에 나는 내 자기 힘을 빼게 되고, 나는 자기 힘을 빼게 되고 성령 하나님의 방법에 순종하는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이해가, 이해, 이해 여부를 묻지 않습니다. 그냥 아침에 깨워 기도하는데 갑자기 기도가 뜨거워지면서 막 불이 붙다가 갑자기 머릿속에 뭐 하나 딱 생각이 나면 주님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지, 기도하다가 어, 이거 뭐지 이러고 따져 묻지 않죠. 그렇지 않아요? 기도할 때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막 성령에 붙잡혀서 기도하다가 어느 순간 마음에 딱 감동이 되면 주님 오늘 제가 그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러고 가지, 기도 막 붙잡혀 있는데 뭐가 머리가 돌아간다 이러면 내가 기도에 붙잡혀 있지 않은 거죠.
그 성령께서 분명히 내 상황을 아시고 그때 음성을 주시는 거죠. 기도에 딱 사로잡히는 순간, 야, 오늘 이거 한번 가자. 그러면 그 사람은 그냥 기도의 자리에서 죽고자 했을 뿐인데 기도하는 중에 딱 주시는 그 마음을 기도에 붙잡혀서 딱 붙잡고 기도하다가 가겠습니다. 가겠습니다. 그리고 은혜를 구하고 덤벼들고 순종의 자리를 가더란 말이에요. 그게 바로 성령에 이끌리는 것이요. 그게 바로 성령에 이끌리는 것이요. 여러분, 성령에 이끌린다는 게 너무 간단하지 않습니까? 뭐가 어렵냐면 우리는 자꾸만 내가 가진 이 머리 이성 안에서 내 상황을 판단하고 내가 걸어갈 자리를 내가 정하려는 그게, 그걸 걸러내는 작업이 어려운 거예요. 성령께 맡긴다는 거는 그냥 죽었다 생각하고 성령께 내 시간을 내어드리고 내 몸을 맡겨드리다 보면 그 자리에서 성령이 필요할 때는 감동을 주시고 뜨겁게 만드시고 붙잡히게 하시고 그 기도 자리를 새롭게 하시는데, 그거 자체가 우리는 자꾸 어렵게 느끼는 이유가 뭐냐면 이 패배감과 좌절감 앞에서 철저하게 그런 하나님 예수의 은혜를 붙잡아야 될 때도 타협하게 되고, 그러면서 먹고 살라고 입는 문제는 여전히 그대로 건재해 있으니까 그거는 그대로 내 방식대로 해결은 해가야 되겠고, 그러다 보니까 결국 내 삶이 어느 율법주의적 선에서 어느 정도 지킬 수 있다는 그것에 만족하는 선에서 신앙생활이 고착되어 버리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이 성령이 나를 이끌어 가시는 그 해방감, 성령이 나를 이끌어 가시는 해방감, 안 가본 길을 걸어가면서 해방감. 내일 우리가 내일, 내일은 해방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인 말씀을 살펴보겠지만 정말 그런 해방감이 오늘 성령의 진정한 인도하심의 결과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 자기 힘의 결과 잊지 마십시오. 자기 힘의 결과. 내 힘이 너무 들어가 있을 수 있다. 힘이 너무 빠져 있는 것도 문제지만 이 아침에 사실 아침 예배 나온 지체들한테는 힘이 빠져 있다고 말할 수는 없죠. 우리 이 아침 예배 나온 지체들은 힘을 너무 뺐다라고 뭐 말할 필요는 없어요. 그러나 우리는 또 정반대의 극단에서 힘이 너무 들어가서 내가 아침을 좀 깨웠으니까, 내가 좀 더 하나님께 달려나왔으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했으니까, 그러면서 내 힘이 너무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늘 인정하면서 기도의 자리 놓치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기도의 자리 놓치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아침 예배 나온 여러분은 회사든 직장이든 가정이든 사업체든 그 조용히 정자리가 없으면 화장실에 가서라도, 요즘 화장실 냄새도 안 나고 얼마나 좋아요. 제가 어떤 아는 형제는 제 말 듣고 화장실 가서 기도하려고 아예 그 방향제 스프레이를 샀대요. 딱 가지고 화장실 가서 스프레이 하면 쫙 뿌린대. 그 좌변기에 앉아서 혼자 묵상하고 기도하는데 그렇게 좋다.
그래서 자리가 없으니까. 근데 나중에 그, 그 형제가 자기가 정말 기도한 대로 자기 개인 방만 주는, 자기는 차장도 팀장도 아닌데 대리인데 다른 부서로 이동이 되는데 갔더니 자기 혼자 근무하는 부서로 하나님 이동시키셔서 거기서 마음껏 기도하고 마음껏 하나님 섬기고, 그러다가 나중에는 이분이 이, 이 형제가 그 저기 그 지금도 인천제철이라고 거기 근무하는데 그 도면과라고 해서 도면과가 원래 대리가 한 사람이 근무하는데 거기서 일을 너무 잘해가지고 혼자서 거기서 회사 전문 이래로 과장으로 되는 그 혼자 일하는 그 부서에서 자기 혼자 없던 직급이 생기는, 자기 때문에. 그래서 저번에 한번 옛날에 한번 심방으로 해서 심방을 갔더니 세상에 방도 얼마나 넓은지, 도면 보관하는 방인데 자기 방도 얼마나 넓은지, 우리 청년 이부실 저거 일 점 오 배 정도 되는 그 방에서 혼자 옆에 방석 깔아놓고 기도하는 거, 성경 읽는, 아예 성경책도 책상 위에 하나 늘 펴놔도 아무도 와서 건들지 않는데, 그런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이 할 수 있는 대로 하나님 옮겨가셨어요. 그 하나님 그 마음의 소원을 보고 그 하나님을 더 만나고자 하는 그 마음의 소원대로 인도하시는 거죠. 그런 것들이 우리의 사모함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직장 사업의 자리에 그냥 계시지 말고 거기서 더 기도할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하고 거기서 십 분이라도 이십 분이라도 삼십 분이라도 묵상하고 기도하고, 그래서 그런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묵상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위해서 오전 내내 근무하면서 좀 깨어있고 하나님 그 시간에 짧지만 하나님과 깊은 대화가 일어나고 기도가 되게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사모하면서 그렇게 일을 처리해 나가고, 그러다 점점점 그 기도 시간이 늘어나고 내가 일하는 직장에서 일하는 시간은 주님께 맡게 되는 시간으로 바뀌어지게 될 거 아닙니까? 그게 바로 우리가 누리는 자유가 되고 쉼이 되는 것입니다. 자꾸만 뭐 내 사업은 주님 알아서 하시라 그러고 나는 교회 나오는 이런 이분법적 사고가 아니라 내 삶의 그 자리에서 주님이 나와 함께 동행하심을 누리게 되는 자유, 그리고 삶 그 자체가 일을 한다 고생한다가 아니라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쉼이 된다. 그런 일체적 신앙과 내 삶이 일체적 삶이 되는 그 기쁨, 그를 위해서 헌신하는 오늘의 삶이 되길 바랍니다. 자, 한번 선포하겠습니다. 예수 이름을 명하노니 자기 힘의 역사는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자기 힘이 역사했을 때 철저하게 패배하였다, 넘어졌다 인정하면서 인정하면서 예수만 붙들지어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